네, 반갑습니다. 이번에 리뷰할 제품은 훼미리 낚시게임. 사용 연령 3세 이상, 지금 딱 우리 딸이 가지고 놀아도 될 만한 그런 게임이고요. 당시 가격은 12,000원이었습니다. 언제 팔았는지 한번 볼까요? 이거는 제가 우연치 않게 문방구를 이제 아저씨 그 문방구 사장님이 접겠다 하셔가지고 그냥 가서 접으니까 이런저런 장난감들을 보다가 고장이 났다는 거예요. 그래서 그러면 저한테 싸게 주세요. 그럼 제가 수리해 보겠습니다 하고 가져온 건데 결론은 수리를 했다는 겁니다. 네, 저는 이런 거 수리하는 거 좋아하니까요. 2004년에 나왔네요. 한림토이스에서 나온 제품이고요. 지금도 사실 이런 종류의 낚시 게임은 많이 나오고 있어요. 그죠? 아시다시피 많은 곳에서 낚시 게임이 나오고 있습니다만 이 약간 원조 같은 느낌? 검자 보세요. 검. 우리 어렸을 때 이 검자를 봤는데 제 2004년이면 군대 갈 나이긴 한데 그 당시에 가격이 정말 12,000원에 이렇게 나왔네요. 네, 이제 설명서가 이렇게 다 나와 있고요. 한번 열어보겠습니다. 훼미리 낚시게임. 이게 2014년에 만들어졌으니까, 2004년에 만들어졌으니까 지금 2020년, 그래도 15년 이상 된 제품이고, 제가 이걸 안 뜯을 수가 없어가지고 뜯었습니다. 이 부분, 아, 아니다. 이게 뜯어져 있었어요. 왜냐면 이걸 고장난 걸 알고 계셨으니까 뜯어져 있었고, 자, 지금은 거의 뭐 하나 아니면 두 개짜리죠? 보겠습니다. 입을 벌렸을 때 이 낚시대로 이제 낚시를 해야죠. 낚시대는 3개가 들어있는데 지금 묶여 있으니까 이제 있는 상태로 한번 해보겠습니다. 중요해. 이 입이 벌려 있을 때 해야 돼요. 자, 하나, 저는 낚시는 못하는 사람인 걸로. 둘, 셋. 네, 이렇게 해서 낚시 게임을 하는 건데 되게 재밌습니다. 오랜만에 이렇게. 네. 이제 요거를 이제 저희 딸에게 주기 전에 제가 지금 미리 영상 한번 찍고 갖다 주려고 합니다. 모터도 아직 쌩쌩하고요. 배터리는 요 배터리 어댑터로 이렇게 그 배터리를 사도 되는데 사실 AA 사이즈가 더 싸잖아요. 그래서 이렇게 배터리 어댑터로 장착해뒀습니다. 네. 이렇게 하면 배터리 어댑터가 되거든요. 야.
이렇게 껴서 이렇게 하면 또 1.5V 배터리면 충분히 이거 돌아가니까. 이게 모터가 문제가 생긴 건 아니고요. 이 안에 그 기어를 받쳐주는 핀 하나가 없어졌어요. 그래서 그 핀을 이제 바늘 있죠. 바늘을 잘라가지고 이제 핀 대신에 사용했는데 딱 들어맞아가지고 이렇게. 당시 가격이 12,000원이었으면 이건 생각보다 비싼 가격이긴 한데 그래도 거의 다 팔고 이거 하나 남으셨다고 그 당시에 아저씨 분께서 그랬습니다. 이야, 이거 보세요. 이런 게임 이거 안 해보신 분 없죠? 네, 저도 다 해봤습니다. 네, 이렇게 이런 거 하고 자라는 거예요. 저희 딸에게도 이제 가져가서 재밌게 가지고 놀게 하겠습니다. 영상 봐주셔서 감사합니다.